개인 샷건 디펜스 바나나밀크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거는 개인 샷건 디펜스예요. 자, 여러분들 스피드웨건의 설명충이 등장했습니다. <coughs> 어, 에어컨 틀면 춥고 에어컨 끄면 덥고. 아, 이거 한 번이라도 깨야 되는데 진짜. 아, 설명충 정말 길다. 아무리 두 배속이지만 이거 일 배속으로 했으면 솔직히 <clears throat> 너무 일 분 동안 계속 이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 클리어하신 분이 딱 한 명 있네. 아, 가자. 뭐 나왔을까? 레이저탄 레벨 삼. 번개다. 아, 일단 플러스 삼 많이 나왔네. 앞에다 많이 때려주는 걸로 하자. 일단, 일단 뭐 이 정도는 무난하네 지금. 스타 소리가 잠깐 큰 것 같은데 좀 낮출게요. 아, 이번에 제발 좀 안 튕기고 잘 됐으면 좋겠다. 산성탄 좋아. 클리어했는데 스샷이 못 찍었다고요? 스샷 찍어가지고 올리면은 그거 해준다고 했는데. 아, 뭐더라? 그 그거 해준다고 했는데 그 아, 아이디를 적어준대요. 여기 시작할 때. <clears throat> 처음에 많이 때려, 때려서 얘들이 아예 그냥 다 죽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유탈이 스플래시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한 바퀴 돌고 나서야 잘 되거든. 다행히 포이즌 탄이 나와서 다행이지. 어, 일단은 유닛을 많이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이걸 다 클리어했다고요? 클리어한 분들 정말 대단하다. 말도 안 돼. 이걸 클리어했다고? 거짓말일 거야. 이걸 클리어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clears throat> 다 터졌대. 나나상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거 하면 늘 튕기죠. 찬호님, 라, 리라비에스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 유닛 뭐라고 할까나. 그 다음 탄성탄 레벨 이네 또. 뭐 좋지 뭐.
What's up? No sweat.
아, 이거 강화가 잘 됐으면 좋겠다. 처음에는 다 아무것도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보면은 빨래치킨, 레이저탄, 얘는 공격하는데 데미지가 썩었고 업그레이드도 썩었는데 나머지 애들은 나중에 가면 갈수록 좋지. 이게 메카닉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디바우러만큼. 감사합니다 추천. 아, 이제 좀 뚫리기 시작하죠. 이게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보너스 쿠폰이 나왔습니다. 지금 쓰면 안 돼요. 저 나중에 이십사 원으로 해가지고 오히려 강화를 지른 게 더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십 원을 주는 거 있고, 이건 이십사 원. 오히려 미네랄을 더 주죠. 근데 이제 강화를 지를 때가 왔네요. 자, 과연 이것 중에 과연 일단은 아, 십 원을 모아서 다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십 원 모아서 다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야 강화 확률이 좀 올라가가지고 그게 나아. 마지막 스테이트가 긴카추인데 팔만, 얘는 사만 오천. 얘는 어떻게 잡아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한 마리 나오긴 나오는데 아, 잡기가 힘들어요. 아, 잡기 좀 힘들어하네 애들이. 일단 십 원까지는 모아야 돼가지고. 다 실패라고? <laughs> 어, 이분 레도님 어떡해. 오늘은 다 운이 안 좋은가 보다. 나도 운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이거 다 터지면 진짜 대박이겠다. 로또 사야 돼. 만약 이거 질렀는데 다 터지면 진짜 대박이잖아. 진짜 대박이겠다 그러면. 우와, 누가 성공했지? 우와, 갈림보슈. 갈림 성공했어. 아, 전멸하라니요. 전멸하면 안 되는데. 돈 조금만 모아서 자, 가자. 준비하자. 자, 가자. 가자, 나의 희생양들이요. 갑니다. 자, 과연 이게 우와, 하나 빼고 다 됐다. 대박이다. 하나 빼고 다 됐다. 대박인데? 하나 빼고 다 됐네? 대박이다. 뭐 저런 게 다 있냐고요. <laughs> 여기 있지? 아, 이것도 성공이네. 아, 이거 좋아라. 이십사 원 돈 질러서 이것도 나머지 돼야 되네. 배틀 하나 터졌지만 뭐. 어걸로 뽀기면 안 되고 플러스 오로 뽀개야지. 이거 두 마리도 질러야 돼요. 어차피 플러스 사가 아니어서. 아, 강화를 지르기 전에는 꼭 안전하게 유닛을 뽑고 해야지. 시리어스 비송님, 색빈님 안녕하세요. 한 마리는 터졌지. 역시 예상했어. 예상한 거지. 그리고는 아, 가디언은 이쪽에 배치하는 게 좋고, 이십사 원. 아, 이제 이게 어느 어떻게를 해야 뭔가 더 좋다 이런 게 나와가지고. 와, 누가 또 맥스에 성공했어. 미쳤어.
우와, 대박이다. 다 터졌네. 자, 미래에서 왔어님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요. 하나님, 전 하나님을 늘 믿어요. 늘 믿는 거 아시죠? 교회 꼬박꼬박 댕기고 절 잊지 않는 거죠? 저를, 저는 하나님 믿고 있어요.
Yes, Executor.
엠엔엠엠엠님 안녕하세요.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아, 드림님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논시버님, 기범님 안녕하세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어, 유닛이 쌓인다. 유닛이 쌓인다. 나는 너를 믿고 있어. 어, 나는 너를 믿고 있다. 악도충년이 안녕하세요. 나는 너를 믿고 있어. 어, 아, 랄랄랄랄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